근데 조명이 너무 반사되지 않나요? 저 종이가.
아, 애들요?
응.
몇 개 더, 몇 개 더 해야겠다. 조금 비뚤어졌네. 어? 아이고, 조금 비뚤어졌네. 됐다. 옷이 쭈그러졌네. 쭈그러졌어. 됐네 이제. <laughs> 아. <laughs>
아,
아, 오늘도 상쾌한 하루고. <laughs> 내가 누구라고?
그렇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십니다.
그렇지, 느부갓네살.
예, 예.
<laughs> 내가 자꾸 이 4살 하니까 날 4살로 아는 애들이 있어. 나 4살 아니다.
예.
4살 아니다. 느부갓!
아,
4살.
맞습니다.
<laughs>
아, 위대하신 왕이십니다.
그렇지. 이 나라, 이 바벨론. 이 땅을 뒤돌아봐도 이 내 나라보다 더 강대한 나라가 있느냐?
아이고, 그런 나라는 절대 없습니다.
대답이 느려.
아,
아, 그렇지. <laughs>
역시 멋지십니다.
누가 나를 대적할 수 있으며 <laughs> 이 나의 백성들을 봐라.
아,
<laughs>
예.
아마 신조차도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을 거야.
아, 그렇지 말입니다.
그렇지?
예.
<laughs> 아, 가만히 있어봐.
응?
일대가 아니군.
예.
자, 이 나의 지미를 갖고 오너라.
예. 짐이요. 오징어채 말씀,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참 하루하루가 너무 평안해. 아, 참 이렇게 행복할 수가. <laughs> 아,
진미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지.
예.
빨리 까거라.
아,
오늘도 할 게 많다. 빨리 까거라. <laughs>
아유, 간지럽네. 아, 예, 예.
빨리 까거라.
예. 아유, 아이고. 예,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응?
왕이시여! 왕이시여! 아니 지금 아직도 이렇게 소세지를 까먹고 계십니까? 제가 지난번에 왕이 꾼 꿈에 대해서 해몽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벨드사.
벨드사살입니다.
벨드사살입니다.
예.
벨드사살. 그래. 잘 해몽했지. 그래, 내가 잘 알고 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회개하시옵소서. 왕이 그렇게 계속 교만한 태도로 하시면 하나님께서 왕을 그 꿈대로 왕이시여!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얼른 이제 넌 그만 들어가 보거라.
큰일이다 이거.
<laughs>
왕 저러다가.
왜 나온 거야? 네, 예.
벨드사살이 저렇게 말을 하더라도, 응?
예, 예.
감히 이 위대한 제국의 나를, 어? 누가 어떻게 하겠느냐. 응?
그렇습니다. 이 위대한 왕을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렇지. 내가 누구라고? 느부갓 4살.
아하, 맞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예, 이게 무슨 소리?
느부갓네살 왕아,
자, 이 정도. 응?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선언한다.
응? 어?
이 나라의 왕의 자리는 내게서 떠났다.
어?
너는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어?
아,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이게 무슨,
내가 이렇게 7대를 지내고 나면 높고 높으신 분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에게 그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게 무슨 왕이시여? 아니, 아니 왜 이래? 아니 왕이시여. 아니 갑자기 왕이시여. 아이고 왜 이러세요? 아니 왜 이러십니까? 왕이시여. 아니 갑자기 갑자기 왕이 미쳤네. 아니, 이 왕이 왜 이러지? 그래, 이때다. 왕의 진미를 내가 먹어봐야겠다. 이 왕이 미친 사이에 이 얼마나 맛있어. 아, 왕의 진미가 이 맛이었구나. 아, 아껴 먹어야겠다, 왕의 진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왕이 아니, 왕이시여. 이 왕이 미친 게, 왕이 미쳤나? 왕이 미쳤어. 가자. 가자. 왕이 미쳤어. 왕이 미쳤어. 아이고, 왜 안 가? 아, 왕이 드디어 미쳤어. 아이고, 뭐야 이게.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아서 이렇게 미쳐 있구만. 근데 왜 소였는데 왜 골룸으로 변했지? 왕이시여, 돌아오셨습니까? 아니, 예, 예. 아이고. 아유, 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다시 돌아왔구나.
내가
예. 예, 말씀하십시오, 왕이시여. 아쉽구만.
하나님을
네.
찬양하라. 오직 그분만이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다.
예, 예.
누구도 그분이 하고자 하는 것을 막을 수 없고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이 하늘의 모든 군대를 움직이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예.
내가
네.
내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다니.
그렇습니다.
아, 였느냐?
아니, 딱 이러매.
아, 다 기억이 난다 이놈아.
예, 예. 어떻게 기억이? 제가 별로 한 게 없습니다, 왕이시여.
아, 그래, 이제는 내가 알겠다 정말. 아, 하나님, 당신만이
네.
이 모든 만물의 참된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 저에게 다시 이 왕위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
예.
여보라, 네 가발이 없어졌구나.
말씀하십시오. 가발이요.
가발이 어디 갔냐? 아휴, 아, 근데 왜 이렇게 무릎이 아프냐? 아이고 아파. 아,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구만. 아,
알겠습니다.
그래, 나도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려서 아, 이제 갈 때가 다 되었구나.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여봐라.
예, 말씀하십시오.
아휴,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구나.
예, 맞습니다.
그래, 내가 이제 아이고 이놈 변함이 없구만.
예. 예. 늙어도 따귀를.
그래, 아, 사람 한결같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그래.
예, 밤새도록.
자, 네,
예. 말씀하십시오.
이제 내가 내 왕위를 물려줘야겠다.
맞습니다.
아, 내 아들을 불러오거라.
예. 아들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래. 아이고.
예.
아이고, 그래. 아이고, 우리 기특한 아들.
진짜 아들입니다. 예.
아이고, 우리 아들, 고개를 좀 들거라. 자, 저기를 봐야지. 그래. 내 아들 벨사사라, 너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은 박사해입니다.
너의 이름은 박사애가 아니다.
벨사사.
너의 이름은, 그렇지, 벨사사라. 자, 아이고, 자, 내가 너에게 자, 이 나라의 왕위를 물려주마. 벨사살아, 이 아비가 하는 말을 잘 듣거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반드시 반드시 찬양하며 잘 섬겨야 된다. 그분만이 오직 이 모든 땅의 주인이시다. 알겠지? 아이고, 나는 이제 그만. 아이고, 잠이 오는구나.
아, 왕이시여. 아유, 왕이시여. 아이고, 왕이시여. 아이고, 왕이시여. 왕이시여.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아, 예. 아,
<laughs>
아, 여봐라.
예, 예.
내가 누구냐?
말씀하십시오. 벨사살 왕이십니다.
아, 그랬지.
예.
벨사살. 좀 전에 봤던 그 어린애가 이렇게 컸다.
예. 아유. 예. 미래가 보이네요. 예, 예. <laughs>
아, 아, 그래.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그나저나 여봐라.
예, 예. 얼마나 드신 거야, 이거?
아이, 그래.
아이고, 참.
저 술을 더 갖고 오너라, 술을.
예. 예, 예, 예. 아이고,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아이고. <laughs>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구만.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아, 자, 한 잔 따라 먹어라.
자, 드십시오. 예, 예, 예.
<laughs> 아이, 그래.
아이고. 예, 저는 제가 묻겠습니다.
아, 그렇지.
예.
자, 우리 바벨론을 위하여, 그리고 또 위대한 나 벨사살을 위하여.
우후. 위하여! 예. 위하여!
아, 여봐라.
아, 예, 예.
뭐가 빠지지 않았냐?
뭐,
에이, 나이 소세지 갖고 와, 소세지.
예, 예. 아, 소세지요. 알겠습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아, 기분 좋아.
아, 여기 있습니다, 소세지.
아, 그래. 하나 시원하게 까보라.
예, 예. 술에는 소세지가 최고죠.
에이.
예, 예. 아유, 간지러워. 아유.
아우, 참나. 아우, 아우, 그래.
아유, 간지러워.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아이, 취한다.
예, 예.
자, 한 잔 더 따라 먹어라.
아, 좋구만. 자, 역시 사람을 믿어야 돼요.
<laughs>
예, 예.
어?
예? 예.
어. <laughs> 너도 안주가 필요하겠구나.
아니, 저는 그냥 생이 났습니다.
아,
아, 숙성이 되었나 이게?
어, 여만아, 가만히 있어봐.
맛이 좋네요. 예.
야, 근데 이거 뭐 좀, 이 영 잔이 이게 별로다, 이거.
예, 말씀하십시오.
어? 응?
잔이요?
에이, 뭐 좀 특별한 잔 없냐? 에이, 술 맛이 안 나, 술 맛이.
아, 그럼 제가 특별한 잔을 구해보겠습니다.
어? 응. 아우, 아우, 취한다.
아,
어, 어, 오, 야, 이거 아주 반딱반딱한 게.
이건 어떻습니까, 왕이시여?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봐라.
아, 예, 예.
이 잔이 도대체 어디서 난 잔이냐? 응?
저도 잘.
왕이시여,
응?
응?
그 잔은 안 됩니다. 그 잔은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 때 쓰이는 성물이옵니다.
아이고.
그것을 함부로 사용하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이런 개뿔. 여봐라.
예, 예, 예.
아주 반딱반딱한 게 더 맛있어 보인다. 자, 한 잔 따라보고.
예, 예. 알겠습니다.
한 잔 따라봐.
아,
자, 얼른 따라보거라.
예, 예, 예. 아이고. 저는 제가 묻겠습니다.
그래. 근데 이거 마셔도 되는 거 맞냐?
예, 예, 예. 예. 안 죽으면 되겠죠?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자, 이거면 네가 자, 건배사 자.
아이고. 예. 자, 배살살 왕을 위하여!
예. <laughs>
맛있죠? 아이고, 역시 술은 그냥 먹는 게 나아.
인생은 역시 이 술과 돈. 아, 나는 뭐 다 가졌어. 다 가졌어. 부족한 게 없어, 부족. 어?
그렇죠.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어? 뭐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래? 어?
이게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야, 닌자냐, 이거?
아니 왕이시여, 아유,
어? 야, 뭐야, 저거?
예, 예, 예.
여봐라.
예, 예, 예.
도대체
뭐 더러워 죽겠네. 아, 예, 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글자냐?
예, 예. 아니, 지렁이 몇 마리가 왔다 간 것 같습니다.
가만 있어봐. 왜 이렇게 내 심장이 떨리고 두렵지?
아니, 저기 뭐지?
가만 있어봐. 여보라, 빨리 이 글자를 해석할 수 있는
왕이 뭘? 예, 예. 예, 예.
술객들을 다 불러라.
수저. 누굴 모를까요?
여보라, 이 술객들아, 이 글자가 무엇이냐? 이 글자가 무엇이냐? 아는 사람에게는 내가 나의 진미 소세지를 주겠다. 그래, 이 글자가 무엇이냐? 이 글자가 무엇이냐? 저 뭐라는 거냐?
뭘 안 들립니다. 무슨 소리 하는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 너
너 말해보거라. 와, 모른답니다.
네 집에냐?
예, 예, 모른다.
네 집에냐? 네 집에냐? 어? 그래, 너 그만하거라. 그만, 그만, 그만. 아, 아무도 이 글자를 해석할 사람이 없구나.
예,
아, 그런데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무섭고 떨리는 것이냐?
예. 아, 저도 무섭습니다.
안 되겠다, 얘들아. 누구든지 이 글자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라도 <coughs> 불러보거라. 내가 그 사람에게는 이 소세지를 주겠다. 그래, 너 누가 해석할 수 있냐 이 글을.
아니, 지금, 아니,
이 글을 누가 해석할 수 있느냐 도대체. 어? 뭐라고? <coughs>
예,
벨드사살?
예.
벨드사살이 누구냐?
아, 저번에 벨드사살이 왕의 꿈을 해석한 적이 있습니다.
왕?
예, 느부갓네살, 당신의 아버지.
어떤 왕? 아, 우리 아버지.
예, 예.
아, 그래. 그래. 잘했다. 자, 너에게 이 소세지를 주마. 자, 여봐라. 당장 벨드사살을 데려오너라.
벨드사살, 들어오너라.
왕이시여, 아, 참.
그래, 벨드사살, 네가 <coughs> 왜 이렇게 파편이 많이 뜨는 것이냐?
아, 이 술 냄새.
이게 무엇입니까?
아.
내가 아니다. 내가 지금 술이 다 깼어. 어? 벨드사살, 네가 그렇게 지혜롭다면서 네가 만약에 이 글자를 해석하면 내가 <coughs> 너에게 나의 이 자주색 옷을, 왕의 옷을 입히고 너에게 금목걸이를 하사하고, 아 그래, 너를 이 땅의 세 번째 치리자로 삼겠다.
어? 왕이시여, 왕이 주고자 하는 그 선물은 다른 사람에게나 주어버리십시오. 저에겐 그런 게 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왜?
하지만 이 글자의 해석이 무엇인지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어쩌거나 해석해 보거라.
왕이시여, 왕의 아버지가 누구셨습니까?
그래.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지.
왕은 어렸을 때 분명히 느부갓네살 왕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셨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렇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권세를 주셔서 그 왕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왕을 낮추시고 미친 세월을 지나게 하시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아, 하나님이 진정한 이 만국의 왕이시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죽기 전에 당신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에게? 다 까먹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 기억이 났다. 그래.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분을 그래 찬양하라고.
맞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찬양하고 그분을 섬기라고 했는데 왕은 지금 뭐라고 계셨습니까? 매일매일 저 술을 마시고 우상을 섬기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성전 기물까지도 가지고 와서 거기에 술을 따라 마시는 이런 방자함을 왕은 보이셨습니다.
아이, 벨드사살아. 됐다. 그만하고 얼른 이 글자를 해석이나 해보거라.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 글자는
뭐야 이거?
메네 메네 데겔
네.
우바르신이라는 글자이옵니다.
무슨 글자니?
되게 우바르시?
오잉? 메네 메네란 뜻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이제 끝낼 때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내 나라가 끝난다고?
데겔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저울을 가지고 당신을 딱 저울질 해봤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당신은 미치지 못하고 훨씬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아니,
맨 마지막으로 우바르신이라는 것은 그래서 당신의 나라를 메대와 바사 두 나라로 나누어서 이 나라를 그 사람들에게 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뭐? 뭐?
당신은 이제 곧 죽을 것입니다.
뭐?
아니 이게 무슨...
뭐? 내가 죽는다고?
하나님을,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에이, 내 입으로 그래 말했는데 이거 물 수도 없고. 아이, 그래 어쨌거나 벨드사살 네가 이 글을 해석했으므로 그래 좋다. 여봐라.
예, 예.
그 나의 이 자주색 옷을 갖고 오너라.
예.
아, 굳이
그건 뭐냐?
예, 예.
그 흉수각은 치우거라.
예,
저는 이런 돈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 됐다. 자, 내가 그래도 왕으로서 너에게 한 말인데, 자,
아,
지금부터 이 벨드사살은 이 나라의 세 번째 치리자다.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
왕은 곧 죽을 겁니다.
알았다, 알았다. 자, 벨드사살 얼른 들어가거라.
아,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바꿀 수가 없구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는 왜 들어가 지금?
아.
어?
예.
나 죽으면 너도 응?
알겠습니다.
정신 못 차려. 어?
아이고, 이게 왕이 죽는다니.
아, 가만 있어봐. 아, 근데 뭔가 좀 뒤숭숭하구만 이거 진짜.
예.
일단 너도 들어가거라.
예, 알겠습니다.
아, 가만 있어봐. 내가 뭐 말은 그렇게 했는데, 아, 뭔가 좀 찝찝한 게. 아유, 모르겠다. 아유, 아, 피곤해. 일단 잠이나 자야겠다. 아유, 아유, 아유.
나는 메대의 왕 다리오다. 내가 이 벨사살을 죽이기 위해 신하로 잠입해 있었지.
이게 통짜인데. 이 녀석 살이 디룩디룩 쪘구나. 어젯밤에도 게임하면서 치킨을 먹었군. 이제 너는 죽을 것이다. 에이! 아유, 이게 칼을 덜 갈았나? 에이! 안 되겠다. 에이! 아! 아유, 칼이 잘 안 되네.
아, 결국 이 나라가 벨사살 왕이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구나. 얘들아, 아무리 이 나라에 왕이 있다 하더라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말거라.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신단다. 우리 모두 이 하나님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자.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자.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네, 오늘 연극 잘 봤죠? 네, 결국